은퇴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다. 많은 사람이 은퇴를 인생의 마침표처럼 생각합니다. 그러나 저는 오히려 은퇴가 제2의 전성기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현업에서 바쁘게 살다 보면 정작 자신의 몸과 마음을 제대로 돌보지 못한 채 시간을 흘려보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은퇴 후에는 다릅니다. 이제야말로 온전히 자신을 위한 삶을 설계할 수 있는 시간이 찾아온 것이죠. 제가 상담했던 많은 은퇴자들이 처음에는 어떻게 살아야 할지 몰라 방황하다가 건강한 루틴을 찾으면서 삶이 완전히 달라지는 경험을 했습니다. 이번 칼럼에서는 은퇴 후 건강한 삶을 위한 실천법과 사례를 좀 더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1. 운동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다. 운동이 건강에 좋다는 건 누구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실천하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가장 큰 이유는 운동을 특별한 것으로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운동은 헬스장에서 땀을 뻘뻘 흘리며 하는 것, 1시간 이상 해야 효과가 있는 것. 이런 생각이 운동을 어렵게 만듭니다. 하지만 운동은 그렇게 거창할 필요가 없습니다. 걷기부터 시작해라. 제가 만난 한 은퇴자는 사업을 정리하고 나서 몇 년간 거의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출퇴근이 사라지니 하루 종일 집에서 TV를 보거나 스마트폰을 들여다보는 게 일상이 됐죠. 문제는 그 이후로 급격하게 건강이 나빠졌다는 겁니다. 당뇨 수치가 올라가고 허리 통증이 생기고 체력도 바닥이 났죠. 그러던 어느 날 의사의 권유로 하루 10분 걷기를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힘들었지만 점점 20분, 30분으로 늘려가면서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6개월 후 건강검진에서는 놀라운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체중이 줄었고 혈당이 안정되었으며 무엇보다 활력이 되살아난 것이죠. 운동은 거창한 게 아니었어요. 그저 하루 30분이라도 걷기만 해도 몸이 달라지더라고요. 근력 운동을 병행하라. 걷기도 중요하지만 근육을 유지하는 것도 필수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근육이 자연스럽게 줄어드는데 이를 방치하면 작은 부상에도 쉽게 넘어지고 회복도 더뎌집니다. 하루 10분이라도 가벼운 맨몸 운동 스쿼트, 팔굽혀펴기를 하면 노후 건강이 훨씬 좋아집니다. 실제로 70대에 접어든 한 지인은 꾸준한 근력 운동 덕분에 이제는 계단 오르는 게 전혀 힘들지 않다고 말합니다. 결론, 운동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건강한 은퇴 후 삶을 원한다면 걷기부터 시작하세요. 그리고 점차 근력 운동을 추가해보세요. 2. 은퇴 후 식습관, 소식이 답이다. 은퇴 후 가장 흔한 문제가 바로 과식입니다. 사회생활을 할 때는 바빠서 끼니를 거를 때도 있지만 은퇴 후에는 먹는 것이 즐거움이 되면서 식사량이 늘어나죠. 문제는 이게 건강에 치명적이라는 겁니다. 하루 한 끼는 가볍게. 우리가 평생 위장을 혹사시켜왔다는 걸 아시나요? 3040년 동안 매일 세 끼를 먹고 때론 과식하고 늦은 밤에도 야식을 즐기면서 위장은 쉴 틈이 없었습니다.
은퇴 후에는 오히려 위장을 쉬게 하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하루 한 끼는 간단한 식사 샐러드, 죽, 과일 등로 대체해 보세요. 가끔 간헐적 단식을 실천해 보세요. 예, 저녁 6시 이후 금식, 168 단식 등. 음식을 천천히 꼭꼭 씹어 먹는 습관을 들이세요. 이렇게 하면 소화 기능이 좋아지고 체중이 자연스럽게 관리되며 몸도 가벼워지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3. 배우는 즐거움이 삶을 바꾼다. 은퇴 후 건강을 유지하는 또 하나의 중요한 요소는 배움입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는 사람들은 나이가 들어도 젊고 활기차게 삽니다. 배움을 멈추지 마라. 한 60대 은퇴자는 퇴직 후 무료함을 느끼다 우연히 외국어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어려웠지만 꾸준히 하다 보니 점점 재미를 느끼고 결국 해외여행에서 외국어를 유창하게 사용할 정도가 됐습니다. 악기, 미술, 외국어, 요리 배우고 싶었던 걸 시작해보세요. 새로운 취미가 생기면 하루가 활기차집니다. 4. 사람을 만나야 삶이 풍요로워진다. 은퇴 후 건강을 망치는 가장 큰 적은 외로움입니다. 사회적 관계가 단절되면 우울감이 생기고 이는 신체 건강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일부러라도 사람을 만나라. 정기적으로 친구들과 만나는 모임을 만들어 보세요. 봉사활동이나 지역 동호회에 참여해 보세요. 손자, 손녀와 시간을 보내면서 세대 간 교류를 즐기세요. 결론, 은퇴 후에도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정신적, 신체적 건강을 지키는 핵심입니다. 결론, 건강한 은퇴 후 삶은 습관에서 시작된다. 이제까지 이야기한 내용을 다시 정리해 보겠습니다. 운동 하루 30분 걷기부터 시작하세요. 식습관 하루 한 끼는 가볍게 먹고 소식을 실천하세요. 배움 새로운 것을 배우며 뇌를 활성화하세요. 사회적 관계 사람들과 교류하며 외로움을 피하세요. 이 네 가지만 실천해도 은퇴 후 삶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작은 습관입니다. 거창한 목표를 세우기보다 오늘부터 할 수 있는 작은 변화를 시작해보세요. 은퇴는 새로운 출발이다. 건강한 몸과 활기찬 마음으로 제2의 인생을 멋지게 만들어 보세요.